십자가의 도, 고린도전서 1장 18절 같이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자, 십자가의 도 이야기 많이 들어봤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뭡니까? 하면은 한마디로 얘기하기가 주저되죠. 십자가의 도가 뭐냐면 여기서 도라고 하는 것은 원어는 로고스예요. 원어는 단어가 헬라어 로고스인데 로고스는 말씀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이것을 직역하면 십자가의 말씀이에요. 십자가의 말씀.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하자면, 그래서 새번역에서는 십자가의 말씀으로 번역을 했고 또 흠정역에서는 십자가를 선포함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알기 쉽게. 그래서 이 십자가의 도는 십자가의 말씀이에요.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럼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십자가의 그 말씀은 뭐예요? 그 말씀이 뭐예요? 그것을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 18절 말씀만 알고 있으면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할 때 우리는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되지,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되지 고민을 많이 해요. 난 복음을 전하라고 해도 말씀을 잘 몰라서 못 전해 하는 분들도 있고, 말씀을 이렇게 선뜻 이렇게 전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러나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다른 거 말의 지혜로 아름답게 꾸밀 필요 없이 바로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 십자가의 도를 전하라, 십자가의 말씀을 전해라. 그런데 십자가의 말씀이 뭔가 또 알아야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네 가지를, 십자가의 말씀을 네 가지로 요약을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이걸 복음 전할 때 이것만 사용해도 충분히 복음이 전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오늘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십자가의 말씀이라는 뜻은 좀 더 깊은 의미로 얘기하면 십자가가 스스로 말하게 해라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 원어상의 의미가 십자가가 스스로 말하게 해라. 십자가 하면 스스로 그 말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십자가의 의미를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럼 자, 지금부터 십자가가 무슨 말씀을 하시고 있는가를 우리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메모하셔도 좋고. 자, 첫 번째, 먼저 십자가는 무슨 말씀을 하고 있냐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라고는 말을 지금 하고 있어요. 십자가가. 십자가 하면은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왜냐? 공의는 죄에 대한 심판이 따르고 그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기억하게 하죠. 죄를 지으면 당연히 그 심판을 받고 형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 공의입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심판대예요.
죄를 지은 사람을 매달아서 심판하는 심판대가 십자가입니다. 근데 그 십자가에 누가 죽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슨 죄로 죽으셨어요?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길래 가장 처참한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셨을까요? 그러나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하나도 없는 아주 거룩하시고 순결하신 분이셨어요. 거룩하시고 순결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 권능을 가지신 분이 왜 십자가에 죽으셨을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십자가에서 형벌을 받아야, 우리가 공의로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야 할 마땅한 그 죄인들인데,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십자가에 짊어지시고 죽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십자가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 하면은 그 음성을 우리는 이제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슨 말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어요. 십자가는. 십자가가 지금 말하고 있어요. 십자가 하면 여러분 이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 하면. 그러면 여러분 복음을 전할 수 있잖아요. 십자가만 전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고, 왜 하나님이 그 사랑이시다가 십자가에 나타날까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바로 여기에 담겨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상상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고 미련하다 그랬어요. 꺼리끼는 것이다 그랬어요. 도저히 사람의 생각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지혜예요. 이것이 십자가에서 공의가 행해져야 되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사랑이 나타나다니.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지혜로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 인간이 스스로 우리의 그 죄를 갚으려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죽고 지옥 가야 돼요. 그것은 우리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그런 형벌을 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대속 제물로 어린 양이 아니라, 그동안 수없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준 어린 양이 아니라 이제는 그 참된 어린 양, 참 제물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셔서 죄를 담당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러므로 그 죄가 다 용서됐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 사람들도 상상할 수 없는 지혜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조차 바로 꺼리끼는 것이다. 헬라인들은 미련한 짓이다. 이렇게 폄하하는 거예요. 이것이 십자가가 말하는 놀라운 지혜다라고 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무슨 말씀하고 있냐면, 속죄는 다 완성됐다.
속죄는 다 이루어졌다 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에 단 한 번, 단번에 이 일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에는 한 번 돌아가셨어요. 이 한 번에, 한 번이라는 의미가 대단히 놀라운 것이, 왜냐하면 이 한 번 돌아가신 것으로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의 모든 죄가 다 용서됐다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는 거예요. 한 번일 때. 만약에 과거에서만 돌아가셨다면 나중에 또 십자가에 또 죽으셔야 돼요. 예수님이. 또 그 죄를 용서하려면. 그래서 십자가는 속죄가 완성됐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다 이뤘다 그랬어요. 다 이뤘다. 더 이상 이룰 것이 없다는 거예요. 다 이뤘다는 건 더 이상 할 게 없다는 거예요. 죄 사함을 위해서, 죄 용서를 위해서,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서 더 이상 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다 이뤘다. 이것이 십자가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예수께로 오라! 내가 환영한다 라고 하는 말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 하면 예수께로 오라 하는 음성을 지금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7절에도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얼마나 놀라운 초청입니까? 값없는 생명수를 받으라고 오라고 초청하는 이 초청을 여러분들이 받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자라고 하는 조건이 있어요. 그냥 공짜가 아니에요. 조건이 있어요. 무슨 조건이죠? 원하는 자. 원하지 않는 자에게는 안 준다는 의미죠. 세상 사람들이 왜 못 받느냐 하면 원하지 않기 때문에 안 주는 거예요. 그들이 가져가지 못하는 거예요. 요 네 가지 의미를 여러분들이 잘 알죠? 그 의미를 설명해 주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사도 바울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라고 고백한 내용이 바로 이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